어우야!
선배님.
왜?
아, 연기하면은 또 대한민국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선배님?
열 손가락? 손가락이 그렇게 많어? 연기의 기술을 가르쳐달란 얘기 아니야. 연기는 곱셈이다. 머릿속에 7 곱하기 4를 할 거야.
예.
자, 버거형이 길을 걸어가고 있다.
액션.
응? 7, 4, 28? 뭔 느낌인지 알겠어? 40 곱하기 3을 해볼게.
예. 예. 액션.
어? 120? 뭔 느낌인지 알겠지?
아.
그치? 자, 근데 이게 곧 말로 풀어내니까 사실 뭔지 잘 모르겠지.
예. 예. 예, 예.
그럼 그렇게 하자. 내가 직접 연기하는 걸 보여줄게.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 나는 연기를 좀 할 줄 아는 여자 연기자랑 연기를 해보고 싶거든?
예. 음. 음.
누가 있을까? 전도연 선배님?
제가 계속 막 여자 연예인 보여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이 저만의 원함이 아니라 이 구독자분들이 이제 선배님이랑 호흡을 같이 맞췄던 뭐 김아중 씨나 뭐 예.
어. 아중이? 일단은 그러면은 지금 급하게 컨텐츠 찍는 거니까 그렇지 말고 곱셈 연기의 달인 버거형과 함께합니다.
예, 예. 예, 예.
어우야.
아. 선배님 근데 바로 섭외가 돼.
뒤집어.
<laughs>
야,
예.
네가 안 맞아서 지금 개기는 거지? 너는 1960년대 태어났으면 나한테 진짜 뒤지게 맞았어, 알았어?
아, 예, 알겠습니다.
커피 갈리듯이 갈렸어, 너는.
아, 예.
천안에서 난 최고의 여신, 그녀를 소개할게. 진정원이야. 정원이 일로 와. 오랜만이네. 정식으로 인사 한번 해야지.
예.
잘 지냈어? 많이 컸다.
와.
웃어? 일로 와. 오랜만에 봤으니까. 아, 왜 또 포옹하자는 거야?
아, <laughs> 잠시만요, 선생님.
샴푸 바꿨니?
아, 잠시만요.
<laughs> 잘 지냈어? 연기를 살짝 보여줄 건데 내가 지나가다 널 쳐다봐. 그럼 넌 날 쳐다봐. 그래서 좀 사랑스럽게 좀 쳐다봤으면 좋겠어. 응? 하라는 대로 해.
네.
가슴 만지지 마. 잠깐 포옹 한번 하자.
아, 선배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아, 예, 선배님. <laughs> 알겠습니다. 컷. 예, 선배님 컷.
왜?
<laughs>
아, 왜 연기하고 있는데? 아, 곱셈 연기와도 감정이 있단 말이야. 쟤 봐, 감동받은가 봐. 연기적으로 감동받은 느낌 보이니? 어? 아, 쟤도 학생들 가르치는 선생님이야. 가르치는 선생님이라고. 근데 내가 쟤를 가르쳤던 선배였잖아.
아, 네, 물론 아니 포옹신이 없었습니다, 선배님.
아, 그러니까 곱셈 연기의 마무리는 감정 연기라고.
아, 근데 그걸 왜 갑자기 치면? 아, 예, 예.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빨놈이 엄산을 부려?
선배님 그냥 잘 지냈었는데 대사 그거만 쳐주세요. 포옹하지 마시고요.
알았어.
레디 액션. 아, <laughs> 잠깐만요.
잘 지냈어?
컷. 아, 컷.
잘 지냈어? 야, 대사 치고 있었잖아.
아, 저.
나 대사 치고 있었잖아. 나 대사 치고 있었잖아.
아, 잠시만요.
야, 나 대사 치고 있었잖아.
마세이.
고생했어. 와준 우리 정원이 정말 고맙습니다.
예.
박수. 응. 잘 지냈어? 어, 왜?
저나 선배님 같이 생긴 사람들이 이렇게 여자 이렇게 안으면은
어. 오해할 수 있나?
노란 딱지 이런 게 또 붙을 수도 있어가지고요. 그러니까 좀 얼굴이 반반하게 생긴 친구들이 하면은 괜찮은데 또 저희가 이제 왁구가 선배님.
야, 기분 좋은 표정 지어.
<laughs>
정원이 고마워. 알지? 파이팅하고 우리 여배우 우리 진정원 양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영화 관계자들, 드라마 관계자들 뭐 하는 거야? 빨리 좋은 배우 갖다 써. 맞아, 아니야? 어우야.
아, <laughs>